소엽?
당신은 검성님의 부하?
네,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빨리 설명드리고 가보겠습니다. 검성님께서 말씀하시길 세류검은 특수한 재료로 만들어 쉽게 녹일 수 없다고 합니다. 그걸 녹이려면 설백초라는 풀이 필요한데.
설백초.
네, 백효생이 처음 재배했고 진천의 만설굴에서 자라는 풀입니다. 영우 제작에 필요한 재료라 요나라 손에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만설굴로 가야겠네요.
만설굴은 무림의 금지구역으로 태백문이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알아낸 것입니다.
알겠어요. 그 다음은 제게 맡기세요.
금방 폭설이 올 것 같네요. 아, 제가 말한 것은 요나라 사람들도 알고 있을 수 있으니 부디 조심하십시오.
진짜로 눈이 엄청 오네. 몸을 피해야겠어. 저 어르신께 여쭤볼까?
이거 원 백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복설이구만.
어르신, 근처에 잠시 쉬었다 갈 곳이 있을까요?
서쪽으로 가면 앵무촌으로 통하는 청석관이 있네. 진천이 옛날부터 추운 곳이긴 해도 이런 폭설은 이 나이 먹도록 처음 보는구만.
아, 이런 날씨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많을 텐데.
앵무촌은 진천에서 가장 오래된 곳이지. 날씨만 좋았다면 자네도 경치를 즐길 수 있었을 텐데.
그렇군요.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 몸 조심하세요. 눈이 쉽게 그칠 것 같지가 않아. 그럼 일단 청석관부터 가볼까? 응? 저 사람은 누구지? 이런 날씨에 절벽에 서 있다니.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심영두님? 심영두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진천에 폭설이 왔다고 해서 이재민을 돕기 위해 왔네.
청룡회에서 이재민도 돕나요?
왜? 뭐가 잘못됐나?
아, 아니요. 저는 만설굴에 세류검을 녹일 수 있는 설백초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백효생이 만든 만설굴엔 기이한 약초가 많지. 그래서 무림에서 금지구역으로 선포하고 태백문이 지키고 있는 걸세.
야율관음이 노리고 있을 텐데 태백문이 혼자서 막을 수 있을까요?
야율관음보다 눈보라가 먼저 찾아왔네.
날씨가 혹독하니 시간이 되면 근처 마을 사람들이 괜찮은지 살펴보게.
나라를 지키는 것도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도 당연히 파랑제자로서 해야 할 일이죠. 심용두님이 정말 이재민 때문에 오신 걸까? 아니면 설백처 때문일까? 야, 나같이 수련한 사람도 추워 죽겠는데 평범한 사람은 정말 힘들겠다. 야, 아난?
오셨네요.
아난, 여긴 어쩐 일이야?
진천의 날씨 이야기를 듣고 도우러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탕을 끓이고 있는 거야?
네, 제가 끓인 땅콩탕을 마시면 몸이 따뜻해져요.
아, 그럼 한 그릇만.
소엽도... 소엽은 별로 안 추운가 보네요.
아, 그리고 요즘 진천은 위험하니까 막 돌아다니지 마.
위험해요? 왜요?
그게 설백초라고 들어봤어?
네, 백효생이 만설굴에서 만들어낸 약재잖아요. 만설굴이 무림 금지구역이 된 뒤로는 세상에 나온 적이 없어요.
금지구역?
네, 백효생이 죽자 청룡회, 천봉맹, 조정이 함께 만설굴을 금지구역으로 공표했어요. 지금은 태백문이 지키고 있죠.
그럼 설백초가 검을 녹일 때 쓰인다는 거 알아?
그건 몰랐는데. 검을 녹인다. 혹시 세류검으로 공장형 영우를 만드는 건가요?
응. 역시 아난은 똑똑하네. 언제일지.
태백문에서 밤낮으로 만설굴을 지키고 있으니까 놈들이 오면 소식을 보내올 거예요. 소식을 기다리는 동안 같이 길 위에 쌓인 눈이나 치울까요?
좋아. 누가 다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치워두자. 눈을 다 치웠으니 아난한테 돌아가 볼까?
그 많은 눈을 벌써 다 치웠어요?
응, 별일도 아닌걸.
이제 마을 사람들이 산에서 내려갈 때 걱정 없겠어요. 어? 저쪽에서 누가 오고 있어요.
여길 우리 공주님께서 쓰실 것이다. 그러니까 당장 이 집에서 꺼져.
그럼 저희는 어디서 삽니까?
내가 너희 집에 머무는 걸 영광으로 알아야지. 죽거나 말거나 내 알 바 아니다.
돈은 필요 없습니다. 저희 못 나가요. 여기 제 집이라고요.
멍청한 것들, 비켜라!
멈춰라.
그만하시죠, 아가씨.
흥, 이런 다 낡아빠진 집은 나도 싫었거든.
이보게, 괜찮나?
괜찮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대엽.
아닐세. 저 소녀는 보기보다 포악하니 앞으로도 조심하는 게 좋을 걸세.
방금 정말 대단하시던데요.
무공을 익혔다면 어려울 것도 없지. <laughs> 내 성은 종, 이름은 옥형일세. 소협의 이름은 어찌 되는가?
이쪽은 안안이고요.
진천의 갑작스런 한파로 많은 사람이 피해를 보았네. 그래, 이곳 진천은 원래 내 고향이지. 그간 강호의 일이 많아 오랜만에 돌아왔네. 마침 지나가는 길에 어떻게 도울지 생각하던 참이었지.
종대엽도 안안처럼 좋은 분이시군요.
요나라 공주 야율관음이 아끼는 여동생으로 성격이 오만방자하고 포악하다는 것만 알고 있네.
네. 저도 개봉에서 본 적이 있는데 여기 진천까지 그냥 온 건 아닐 거예요.
일단 여기 상황이 좋지 않으니 그 건방진 공주보다 마을 사람들을 신경 쓰는 것이 어떻겠나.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도울 일이 있는지 주변을 살펴보죠.
땔감이 다 떨어져 갑니다.
눈이 계속 내리면 길이 다 막힐 텐데 어쩌죠?
곧 있으면 제 동료들이 땔감을 가져올 테니 조금만 참으세요.
다행이네요. 태백문 분들이 도와주실 줄 알았어요.
청룡의 심용두님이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거죠?
강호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물자를 잔뜩 가져왔어요.
청룡회와 태백문이 나서서 도와주겠다고 하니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좋을지.
아이고, 이렇게 길이 막혀버리면 물건을 어떻게 옮기란 거야?
댁보다 내 물건이 더 많아. 이대로 두면 전 재산 다 날리게 생겼네. 아우, 속 터져.
두 분 모두 물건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시면 저희 태백문에서 도와드릴게요.
네, 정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소협, 뭔가 알아냈나?
태백문 제자들이 모두 발벗고 나서 이재민을 돕고 있어요. 그리고 청룡회의 심용두님도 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돕는 사람이 많으니 금방 나아질 것 같아요.
청룡회 심고홍도 여기 온 건가?
심용두님을 어떻게 아세요?
강호 사람 중에 심고홍 이름 석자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나?
그건 그렇죠. <laughs>
희동아!
마을에 문제가 생겼나 봐요. 빨리 가봐요.
아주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제 아들 희동이가 이 추운 날씨에 밖에서 놀겠다고 계속 졸라대지 뭐예요, 정말. 잔말 말고 집에서 책이나 보라고 했는데 그새를 못 참고 몰래 나가버렸어요.
혼자서 이런 날씨에 돌아다녔다간 위험할 텐데. 두 분도 들으셨죠? 같이 아이를 찾아봐요.
그래, 시간이 없으니 흩어져서 찾아보지.
어? 이건 아이 울음소리잖아. 빨리 가봐야겠어. 네가 희동이니?
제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
널 찾던 중이었어. 네가 몰래 밖으로 나가는 바람에 엄마가 엄청 걱정하고 계셔.
너무 답답해서 그랬어요. 방금 설원 여우가 뛰어오는 걸 봤는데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그 여우도 엄마를 찾으러 돌아갔을 거야. 우리도 집에 가자. 이제 함부로 돌아다니지 말고 엄마 말씀 잘 들어야 돼.
저도 그러고 싶은데 집에만 있으면 너무 답답하단 말이에요.
그래도 밖에 나갈 땐 엄마한테 말씀드리고 나가야지. 안 그럼 걱정하시잖아.
알겠어요. 다음부턴 꼭 말하고 나갈게요.
그래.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자.
희동아, 우리 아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가 무사히 돌아오다니 정말 다행이네.
<laughs> 운이 좋았어요.
바쁘신 건 알지만 저희 집에 가서 뭐라도 좀 드세요.
괜찮아요. 아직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많이 남아있어서요.
정말 친절하시네요. 나중에 꼭 보답받으실 거예요.
아, 아주머니, 혹시 이 마을에서 수상한 사람 못 보셨나요?
수상한 사람? 글쎄요.
아, 그럼 만설굴로 간 사람은요?
요나라 아가씨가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면서 만설굴에 대해 묻긴 했어요.
야율연수네. 그리고 또 뭘 물어봤죠?
설백초에 대해서요. 설백초 때문에 사건이 난 적이 있어서 지금은 없어요.
설백초가 없어요?
없을 거예요, 아마도. 최근 몇 년 동안 못 봤거든요.
하, 여기는 피해가 심하지 않네요. 혹한의 땅에서 이 정도면 다행인 거죠.
그래, 태백문과 청룡회에서 백성을 위해 물자를 많이 가져온 모양이야. 참, 아까 요나라 사람과 만설굴에 대해 묻던데
아이고!
할머니가 넘어지셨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아유, 나이를 먹으니 몸이 말을 안 들어. 나뭇가지나 좀 모아서 불 좀 피우려다 이렇게 넘어져 버렸지 뭐야. 다들 눈 때문에 난린데 나 같은 늙은이까진 신경 못 쓰지. 그래도 청룡의 사람들이 마을에 와서 사람들을 돕고 어제는 내 장사까지 도와줬다네. 아이고.
제가 의술을 익혔으니 상처를 좀 보겠습니다. 소협은 땔감을 가져다 불을 좀 피워주게.
네. 그건 저희 둘한테 맡겨주세요.
많이 모았네요. 충분하겠죠?
무거우니까 나한테 줘.
왜요? <laughs> 저도 소엽처럼 제 몫을 다하고 싶다고요.
불을 좀 피우면 따뜻하시겠지.
아, 이런, 다들 정말 고맙네.
아니에요. 당연한 일인걸요.
연세도 있으신데 옆에 있어줄 가족은 없으세요?
손자 둘이 있긴 한데 두 녀석 모두 태백문파에 입문했고 지금은 만설굴을 지키고 있지.
그럼 할머니도 팔왕제자의 가족이셨군요. 두 손자 모두 만설굴을 지키고 있나요? 뭔가 이상한 점은 없었고요?
아, 며칠 전에 넉진이가 설백초를 노리는 움직임이 있는 것 같다고 말했던 것 같아.
할머니도 설백초를 아세요?
진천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지. 이렇게 추운 날씨에 옷들을 너무 얇게 입고 있구만. 방금 만든 따뜻한 만두가 있으니 먹고 가시게나.
다 같이 모여서 따뜻한 만두를 먹으니 좋네요. 감사합니다.
함께 음식을 먹었으니 모두 친구일세.
당연하죠. 노숙부께서 마음이 같으면 가는 길도 같다고 하셨어요.
이제 우리는 같은 길을 가는 친구예요.
그럼 같이 만두나 먹을까?
할머니, 저 왔어요.
아, 우리 석진이가 왔구나.
이분들은 누구시죠?
아, 아까 날 도와준 고마운 분들이셔. 이분들이 아니었다면 불도 못 피우고 벌벌 떨 뻔했지 뭐니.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넉진이는 같이 안 왔니? 무슨 일 있어?
넉진이는 아직 일하고 있어요. 요즘 소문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실례지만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분의 사제셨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사람을 더 보내서 이미 대비하고 있으니 요나라 사람들 뜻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석진아, 밖에 비둘기가 편지를 가져온 것 같은데 한번 가봐라. 넉진이가 보낸 편지인지도 모르고 아니면 널 좋아하는 어떤 아가씨가 보냈을 수도 있잖니.
할머니도 참 넉진이겠죠. 근데 비둘기까지 보내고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이런, 요나라 사람들이 만설굴을 공격한 것 같아요. 이걸 어쩌죠?
제가 도울게요.
전 문파에 돌아가서 보고할 테니 소엽은 만설굴로 가서 사문 사람들을 지켜주세요.
최선을 다할게요.
그리고 이 편지를 넉진이한테 전해주세요.
종대엽, 할머니를 부탁드려요.
발자국을 보니 요나라 사람들이 서쪽으로 갔어. 발자국을 보니 사람이 많은 것 같아.
태백문 사람들끼리 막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심용두님께서 도와주시면 좋을 텐데.
심용두님이 진천에 계세요?
응, 잠깐 만났거든. 묘하게 거리를 두는 느낌이긴 했지만.
두 연맹과 파랑은 서로 간섭하지 않잖아요. 진천에서 일어난 일은 태백문이 해결하는 게 맞아요.
그래, 아난. 우리는 파랑 제자니까 함께 이겨내는 거야. 알았지?
네.
멈춰라. 어디서 왔지?
만설굴이 공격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도우러 왔습니다.
하지만 이곳 만설굴은 무림 금지구역입니다. 돌아가십시오.
요나라군은 수가 많아요. 얕잡아 보면 안 돼요.
요나라 정탐꾼 주제에 말은 잘하는구나. 그럼 직접 잡아서 신문에 보면 알겠지? 태백문 제자인 내
그럼.
비록 내가 졌지만 태백문은 목숨을 걸고 반드시 만설굴을 지킬 것이다. 절대 적에게 넘기지 않아.
충성스럽긴 한데 성격이 정말 급하시네요. 이 편지를 읽으면 오해가 풀릴 거예요.
어? 이건 내 동생 석진이의 편지?
석진 사형의 형이었군요.
그랬군. 일단 편지부터 줘봐. 다 읽기 전까지 절대 들어오면 안 돼. 소엽이 편지에서 말한 그 사람이군요. 사부님이 항상 성질 좀 죽이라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에휴, 이놈의 불같은 성격을 어쩌지? 아무튼 요나라 사람들이 만설굴을 공격한다는 소식은 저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영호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앵무촌에서 야율연수를 봤어요. 야율란 야율관음도 진천에 있을지 몰라요.
지금 만설굴에는 설백초 4포기만 남았어요. 이걸 태백문에 대신 가져다 주셨으면 합니다.
네?
제 머리론 요나라의 계략까지 알아채긴 힘들 겁니다. 강남, 동월, 개봉에서 이미 명성을 떨치신 분이니 부디 이 일을 맡아주세요.
그렇다면 저와 아난이 최선을 다해 설백초를 지키겠습니다.
그럼 절 따라오세요. 남은 설백초는 뒷산 절벽에 있습니다. 가서 채집해주세요. 설백초는 진천 같은 추운 지방에선 잡초처럼 생명력이 강하지만 더운 곳에선 금방 시들어버리고 맙니다.
네. 그런데 태백문에 가져가면 누구한테...
독고야코 사형께 전해주십시오. 이런, 또 요나라 사람들이. 설백초가 더 중요합니다. 저런 피라미 같은 녀석들은 저한테 맡기고 빨리 가십시오.
네. 조심하세요.
녀석들이 이렇게나 빨리 공격해올 줄이야. 이곳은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러니 설백초를 부탁드립니다.
누구도 여기서 살아서 나갈 수 없다.
아난, 여긴 나한테 맡기고 잠시 피해 있어.
계속 몰려들고 있어. 아난, 빨리 가야 돼.
네.
중한 사람들을 모조리 죽여라.
네.
점점 더 몰려오고 있어.
소협, 아난, 나도 도우러 왔네.
우와, 종대업이 왔어요.
여긴 놈들의 흔적이 없어. 빨리 가세.
드디어 놈들한테서 벗어난 것 같아요.
어디로 갈 건가?
부탁받은 물건 때문에 태백문으로 가야 돼요.
혹시 설백초? 아, <clears throat> 내가 괜한 소리를 했군.
종대업은 의리 있고 좋은 분인데 죄송해요.
태백문에는 독고약허와 공손검 두 분이 계시니 요나라 놈들이 설치지 못할 거예요.
거기까지 가는 길은 내가 지켜주겠네.
여기군요.
저기 태백문에 숨은 제자가 있으니 가보지.